백킥 체조. 허리에 양손을 얹고 한쪽 다리를 바깥쪽 뒤로 쭉 당겨 펴주세요. 마치 뒤로 공을 차듯이 반복해서 다리를 시원하게 뻗어줍니다. 백킥 체조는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 무거운 것을 들기 전에 실행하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